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인 몰몬경에 기록된 실제 사건에 근거함.
하나님이시여, 당신께 감사드리오니 우리로 우리 형제들의 어리석은 전통을 따라 이끌려가지 않게 하신 것을 또한 당신께 감사드리오니
평안하옵소서, 조렘.
우리가 다시 우리가 택하심을 입은 거룩한 백성인 것을 하나님이시여 당신께 감사드리나이다. 아멘.
거룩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여, 우리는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믿사오며 우리는 당신이 거룩하신 것을 믿사옵니다. 조렘인들이 우상에게 절을 하더이까?
그들은 큰 잘못에 빠졌고 하나님의 계명을 더 이상 준행하지 않으며 주의 길을 굽게 하고 있어.
그들이 레이맨인들과 교제에 들어가게 될 것과 그것이 우리 편의 큰 손실의 방편이 될 것도 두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씀의 전파가 백성을 인도하여 의로운 일을 하게 하는 큰 경향이 있지요. 칼이나 그들에게 일어났던 다른 어떠한 것보다 백성들의 생각에 더 강력한 효과가 있었잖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시험해 봅시다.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여, 우리는 당신이 우리를 우리 형제들에게서 구별하셨음을 믿사옵니다. 당신이 우리를 택하사 당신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셨음을 믿사오니, 또한 당신은 그리스도가 없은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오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사 우리로 우리 형제들의 어리석은 전통을 따라 이끌려가지 않게 하신 것을 당신께 감사드리오니, 그 전통은 정녕 그리스도의 믿음의 규례를 얽매고 있나이다. 이에 다시 우리가 택하심을 입은 거룩한 백성인 것을 하나님이시여 당신께 감사드리나이다.
죄송하지만 저게 뭡니까?
레미온쿠텀이에요. 거룩한 단이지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여, 우리는 당신이 우리를 우리 형제들에게서 구별하셨음을 믿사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여, 우리는 당신이 거룩하심을 믿사옵니다.
내 마음이 비통하오. 그들은 사악하고 패역한 백성이며 그들의 마음은 금에 또 은에 또 온갖 좋은 물품에 있어.
그들은 내가 결코 본 적이 없는 방식으로 예배하고 있어.
그들의 마음이 자고하여 그 교만 중에 크게 자랑하게 되었소.
아, 주여, 어느 때까지 주의 종들이 육체로 이 아래 거하면서 사람의 자녀들 가운데서 이토록 큰 간악함을 보게 하시려나이까? 주여, 내 마음이 심히 슬퍼오니 그리스도 안에서 내 영혼을 위로해 주시겠나이까? 주여, 나로 힘을 갖게 하사 이 백성의 죄악으로 인하여 내게 임할 이 고난들을 인내로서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겠나이까? 주여, 내 영혼을 위로하사 나와 또한 나와 함께한 내 동역자들에게 성공을 주시겠나이까? 참으로 그들의 영혼을 그리스도 안에서 위로해 주시겠나이까? 저희로 힘을 갖게 하사 이 백성의 죄악으로 인하여 저희에게 임할 고난을 그들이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겠나이까? 주여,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저들을 다시 주께로 인도함에 있어 성공을 거두게 해주시겠나이까? 주여, 저들의 영혼은 귀하며 저들 중 많은 자가 우리의 형제들이오니 그러므로 주여, 우리에게 능력과 지혜를 주사 우리로 이들 우리의 형제들을 다시 주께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